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멋진 단독 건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건물이 오늘 소개드릴 부동산인데요. 보기에는 주택처럼 보이지만 현재 건축물의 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송동마을은 도심근교 그린벨트에 있는 여러 집단 취락지구 중에 하나인데요. 송동마을을 포함한 집단 취락지구 중 몇 곳의 그린벨트가 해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지역입니다. 그린벨트가 해제될 경우 투자 가치로도 좋지만 현 상태로도 매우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입지 여건 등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의 전당 앞에 있는 서초 3동 사거리에서 출발하는데요. 지금 시간이 1시 17분입니다. 현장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보겠습니다. 횡단보도 신호대기 시간 포함입니다. 터널 위로 예술의 전당이 보입니다. 시속 50km로 안전운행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송동마을은 우면산 터널을 지나서 나오자마자 바로 우측으로 빠져나오는 도로가 보입니다. 이 길을 따라 천천히 나오면 양재동에서 과천으로 연결되는 편도 4차선의 넓은 도로가 나오는데요. 몇십 미터만 가면 오늘의 목적지인 송동마을이 보입니다. 도로에서 진입하자마자 빨간색의 오늘의 물건지가 저기 보입니다. 지금 시간이 1시 22분인데요. 안전운전하면서 천천히 왔는데 5분 걸렸네요. 도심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양호합니다. 도심 진입을 위한 교통 여건 역시 매우 양호한데 대중교통인 버스 노선도 많이 있고 버스로 강남역까지 20분이면 도착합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의 외관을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건물이 2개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건물, 즉 도로에서 바라보면서 우측에 있는 건물은 현재 임대되어 있습니다. 보증금 1억에 월세는 550만원입니다. 보고 계시는 것처럼 주차 공간 역시 넉넉합니다. 지금 보이는 건물은 현재 공실 상태입니다. 현 상태에서 그대로 사용하거나 임대 가능하고 매입하는 분의 용도에 맞춰서 리모델링을 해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건물 뒤로 그린벨트 녹지 공간이 있어서 주변이 조용하고 업무 또는 거주 공간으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건물 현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지 여건을 보겠습니다. 양재 IC에서 2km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으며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예술의 전당에서 약 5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도심에서나 고속도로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양호합니다. 이쪽으로는 LG전자 양재 R&D 캠퍼스, 삼성전자 R&D 캠퍼스 등이 있는데 모두 2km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서 이들을 배후지로 하는 연구소나 양호한 교통 여건을 기반으로 IT기업 또는 개성을 추구하는 디자인 회사 등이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입지 여건을 갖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건물 개요를 보겠습니다. 위치는 우면동 송동마을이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 집단 취락지구 지역입니다. 그런데 자연녹지지역이지만 집단 취락지역일 경우에는 건축의 허용 범위가 좀 더 넓은데 자연녹지지역에서는 건폐율이 20%, 용적률이 50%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집단 취락지구에서는 건폐율이나 용적률이 많이 완화가 되어 있습니다. 현 건물 규모는 건폐율 34.29%, 용적률 55.8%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이어서 보시면 건물 면적은 318.06m 제곱으로 약 96.21평이고요. 토지 면적은 616m 제곱으로 186.38평입니다. 공시지가는 20억 8,500만 원이고요. 도로는 8m에 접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매매가는 37억으로 진행 중에 있고, 매매가를 토지 면적으로 나눠 봤을 때 토지 단가는 평당 1,980만 원이 되겠습니다. 건물을 보면서 좌측 건물은 215.4m 제곱으로 65.16평이고요. 우측으로 보이는 건물은 102.7m 제곱으로 31.05평입니다. 현재 임대 중으로 보증금 1억에 월 550만 원입니다. 한 가지 제안을 하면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좌측으로 한 동, 우측으로 한 동, 두 개의 동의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을 매입해서 그대로 사용하거나 임대를 놓을 수도 있겠지만 다주택자의 경우 종부세 등의 부담을 해소하기 위해 교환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는 전원주택에서 살아보고 싶은 분은 매입 후 주택으로 용도 변경하여 사용할 수도 있는데, 건물이 두 개 동이기 때문에 이 두 개 동을 분리해서 한 개 동은 매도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본 물건의 경우 주택으로 용도 변경이 충분히 가능하므로 필요에 따라 주택으로 용도 변경을 해도 좋고, 현재의 용도 그대로 근생으로 보유 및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송동마을은 그린벨트 지역이라 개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용한 입지 여건을 누릴 수 있고, 그린벨트가 해제될 경우에도 도로에 가까이 있는 근린 생활시설이기 때문에 개발에 따른 투자 수익도 예상되므로 어느 경우든 관계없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매우 가치 있는 부동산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